읽어주는 교과 제십이 과 여호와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구월 이십일 안식일의 일몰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삼십이 분입니다. 기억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여호와라 여호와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인자를 천대까지 베풀며 악과 과실과 죄를 용서하리라. 그러나 벌을 면제하지는 아니하고 아버지의 악행을 자손 삼, 사대까지 보응하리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칠 절. 우리 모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가운데 자라가야 한다. 자라지 않는다면 죽은 것이다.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선언했다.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팔 절. 우리는 자라가기를 기꺼이 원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학교에 다니고 있으며 그 학교는 졸업이 없고 영원히 배우는 곳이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부르시는 대로 자신을 내어 맡긴다면 성장의 각 단계마다 우리는 완전할 수 있다. 학교를 생각해보라. 초등학교 일 학년이 글을 읽고 백 가지 수를 세는 법을 익혔다면 그의 성취도와 성장 단계의 지식이 완전하기에 과정을 통과할 수 있다. 하지만 고등학생이 이 정도 수준의 지식에 머물며 더 이상 발전하지 않는다면 그 학생은 교육과정에서 엄청나게 실패한 것을 의미한다. 하나님에 대한 은혜와 지식 안에서 우리의 성장도 이와 비슷하다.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영역에서 완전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각자의 성장 단계에서 그러할 수 있다. 이번 주는 모세가 하나님의 지시를 알고 따르는 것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어떻게 성장해 갔는지를 살펴볼 것이다. 학습 목표입니다. 깨닫기. 하나님을 더 알기 원한 모세에게 주님은 영광을 보이셨고 모세는 지식과 관계의 모든 면에서 성장하며 변화했다. 느끼기. 하나님의 영광은 사랑하시며 인자하신 당신의 속성이며 우리의 영광은 그분의 영광을 세상에 알리는 것이다. 행하기. 하나님을 더 깊이 알고 그 안에서 자람으로 하나님의 빛을 세상에 비춘다.
다음의 내용을 안교 소그룹 시간에 함께 토의해 보십시오. 일. 당신은 어떤 것을 배울 때에 가장 흥미를 느낍니까? 이. 만남의 회막에서 모세는 어떤 일을 경험하였습니까? 삼. 모세가 하나님을 더 알게 해달라고 간구하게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 모세에게 보인 하나님의 영광은 무엇이며 그것은 어떤 역할을 합니까? 오. 하나님의 자기 계시를 구약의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육. 모세의 빛난 얼굴은 당신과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칠. 그리스도인에게서 빛이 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라고 생각합니까? 결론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르고 동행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와 그분에 대한 이해가 자라갔다. 그러나 하나님을 더 알수록 자신이 그분을 알지 못한다는 생각에 그는 하나님을 알게 해달라고 구했다. 하나님은 당신의 영광을 보이시며 자신을 계시하셨다. 하나님의 성품을 알 때 우리는 당신의 나라와 하시는 일을 더 잘 알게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 가운데 자라야 하며 그분의 영광을 알게 될 때 점점 더 그분의 영광을 반사하며 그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의 기쁨이 될 것이다.